아, 들리십니까? 아이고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워하워하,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아이씨, 졸라 작네. <laughs> 반갑습니다! 워니이에요. 들리나? 들리십니까? 들리시나요? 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워니님, 실시간 처음 봐요. 아, 처음 오신 겁니까? 아, 네, 환영합니다. 야간 접수셨습니까? 나의 어머니가 먹으라 해가지고 먹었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아이고. 아니 <laughs> 이게 진짜 졸라 어이가 없어. 아니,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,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, 제가 학교를, 제가 일반 버스를 타고 다니거든요. 일반 버스. 아니, 근데 갑자기 버스를 헷갈리는 거야. 아, 이 버스 가면 되겠지 했는데, 아니, 졸라 돌아가는 버스야. 뭐 돌아가는데 뭐 1시간 걸렸나? 원래 30분 거리를? 아, 얕됐다 돼가지고 얘 내렸는데 비가 내리고 있는 거임. <laughs> 와, 씨. 이 인생 하면서 진짜 내가 그 거리를 내가 진짜 30분 동안 걸어갔다니까? 아니, 그리고 집에 피곤해가지고 바로 잤어요. 아니, 근데 거기서 갑자기 열이 나는 거야. 와, 그래가지고 더빙할 느낌도 안 나는 거임. 아, 내일 영상 올려야 되는데 하는데, 아, 오늘 컨디션 괜찮아가지고 그나마 한 거지. 이제 컨디션 오늘도 안 좋았으면 다 다음 날까지 다 미뤄야 돼. 다행인 거지 뭐. 그나마. 자, 그나마 다행인 거야, 그나마. 자, 그날에 진짜 아예 텐션 안 나왔어, 그냥. 자, 2021년도 그때 느끼원이로 들어가는 딱 그 수준. 아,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어디 있더라. 방송 규칙 어딨냐? 방송 규칙. 뭐야. <laughs> 야, 나 찾고 있었는데, 이씨. 야, 호박아 너무 <laughs> 빠르냐, 애가. 졸라 빠르네. 빰빰빰빰. 오늘 뭐 할까? 아, 맞다. 여기 그 써놔야겠다. 그러면 글씨로. 그걸 안 써놨네. 텍스트.
썸네일러 모집 중. 색깔 지정. 잠시만, 이걸 검색으로 하지 말고. 할게. 야이 개새끼야, 나가 너. 이 시벌 이거 시벌 잼민이년 나가라. 시봉년. 스봉 잼민이년. 미친년이야 미친년. 아우, 애새끼들이 진짜 너무 그거야 그냥. 자, 보이시죠? 썸네일로 모집 중입니다. 아, 방송 설명에 그거 안 적었네. 지금 적을 수 있나? 하고 싶은데 그림 실력이 안 됨. 그림 실력 안 돼도 한번 신청해봐요, 그래도. 그냥 한번 그렇게 하는 거지. 네. 어차피 저랑 제 매니저 판단 아래 되는 거라. 에이. 아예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 썸네일로 모집 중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내 워니이 부계정에 있으니까 그걸 봐주세요. 지금 이걸 바꿀 수 있나 지금? 알겠다. 빰 빰빰 빰. 바꿀 수 있다. 잠시만요. 이메일이 여기 있다. 썸네일 쫄라맨밖에 못 그려요. <laughs> 야, 이 진짜 쫄라맨 나도 그릴 수 있다. 야, 쫄라맨 나도 그려.
지원하고 싶은데, 아니, 지원은 다 가능해. 그냥 4월 31일까지만 신청하면 돼요. 4월 31일까지만 신청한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서 뽑는 거지. 여러분, 누구나 가능합니다. 아니, 누구나 가능해. 진짜로. 아, 내가 보여줄게. 지원한 사람. 지원한 사람 몇 명 있거든요? 한두 명만 보여줄게. 한두 명. 나 이거 모집 그것만 보고 나 아예 안 봤거든? 그냥. 그래서 오늘 뭐함? 그러게요. 뭐, 누구 볼까? 누구? 한 세네 분 신청해줬네, 세네 분. 네 분 있네, 네 분. 현생 이슈, 아까운 거지. 누구 볼까? 아, 맞다! 아, 님들아, 잠시만요. 나 방송, 나 이걸 너무 늦게 해놨다. 이거 짧은 지연시간 그거 안 해놨어. 기다려봐. 껐다 킬게.